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정사각형 모양의 종이의 네 기퉁에서 한 변의 길이가 자, 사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을, 얘도 정, 여기도 다 정사각형이라는 얘기다. 그지? 여기도 정, 정사각형. 떼어내어서 뚜껑 모양의 직육면체를 만들려고 한다. 그지? 자, 내가 구하는 건 처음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시오 라고지. 그지? 처음 정사각형은 이 전체 길이지. 이걸 x라 둔다는 거야. 맞죠? 자, 그러면 얘를, 얘들아, 이 종이를 이렇게 접, 그 자르고 접어봐봐. 그러면 전개도를 한번 그려보면, 얘를 입체도를 그려보면 그림이 뭐 이런 식으로 되겠지. 자, 이런 식으로. 이렇게 될 거야. 아, 이렇게. 그죠? 자, 이렇게 된다 치고, 요 위에 뚜껑은 없는 거야. 자, 그러면 요 밑에 있는 거, 요거. 얘가 누가 되는 거야? 얘가 밑변인 얘가 되는 거죠. 그죠? 얘가. 맞죠? 맞니? 자, 그리고 여기가, 여기가 높이가 되는 거지. 걔가 누가 되는 거야? 얘가 되는 거야. 맞니? 접어서. 자, 요거 머릿속 그릴 수 있겠지? 자, 그러면 내가, 자, 여기, 요 길이를 우리가 어떻게 됐어? 자, 이 길이가 전체가 x였는데, 여기 사, 사 빼면 팔이지. 그럼 요 길이는 x 빼기 팔. 따라서 이 길이는 x 빼기 팔이야. 자, 그리고 그 옆에 밑변의 길이, 이 길이는, 이 길이는 얼마야? 이거 요거잖아, 여기. 얘도 똑같이 무슨 사각형이야? 정사각형이잖아. 그럼 여기가 아까 x였지. 이 전체 길이가. 요 전체가 x니까. x에서, 아니, 여기 전체 길이가 x에서 사, 사, 팔을 빼는 거지. 그래서 여기도 세로도 x 빼기 팔이 될 거야. 자, 그 다음 이 높이는 누가 되는 거야? 높이는 얘가 되는 거지. 이 높이는 x가 되는 거겠지. 그때 이 부피는, 자, 부피 구하는 공식 알지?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, 아, 밑변, 아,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지. 그래서 가로 x 빼기 팔 곱하기 세로 x 빼기 팔 곱하기 높이 x가 되는 거야. 그지? 아, 선생님 여기가 x가 아니지. 선생님 미쳤다. 그지? 이 길이가 어떻게 x니? 자, 선생님 봐봐. 요 길이는 x가 아니라 요 길이는 사잖아. 그래서 이 길이 사가 돼야 돼. 그치? 요 길이가 사니까 저희가 사입니다. 따라서 부피는 자, x 빼기 팔 전체의 제곱 곱하기 사죠. 그죠? 자, 이거 풀자. 자, 그래서 이거 풀면 x제곱 빼기 십육 엑스 플러스 육십사지. 거기에다 사를 곱하는 거다. 그지? 그러면 사 엑스 제곱. 자, 십육 곱하기 사, 육, 사, 이십사. 사, 육십사니? 그지? 그 다음에 플러스 사, 사, 십육, 육, 사, 이십사, 이백오십육이니? 이렇게? 맞니? 자, 요런 식으로 될 거야. 그지? 자, 그랬을 때 이 부피가 얼마라고 해서 사백팔십사라고 돼 있네. 사백팔십사. 자, 너네 이거 인수분해 풀어서 x를 계산할 수 있지. 자, 여기서 x는, 자, x는 이 전체 길이죠. 사보다 커야 돼, 안 커야 돼? 이 두 개, 이 두 개 더하면 팔보단 더 커야겠지. 자, 그거를 찾아주면 된다. 알았지?